<clears throat> 네, 반갑습니다. 하루린입니다. 오늘도 Resource Pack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소개시켜 드릴 Resource Pack의 종류는 총 4종류입니다. 네, 4종류고요. 4종류에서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볼게요. 자, 처음 거. 예, 처음 거는 이 사람의 닉네임일 거예요. 닉네임을 Resource Pack으로 만들어 놓으신 것 같아요. 이 Resource Pack은 스파이더맨 3D라고 하는 Resource Pack입니다. 다른 건 볼 거 없어요. 이분의 Resource Pack은 그래 뭐 크게 확 달라진 건 볼 거 없고, 요거 굳이 말씀 안 드려도 되겠죠? 요거 말씀 안 드릴게요. 요거 요런 거 거미줄, 예, 거미줄, 그리고 이 풀 요런 거라든지 요거 보이죠? 요거는 울타리죠? 돌 울타리 요런 거. 그거는 뭐 특별하게 확 포가 나는 건 없고요. 그리고 책장, 흐트러진 책장이죠. 예. <laughs> 가만히 어떻게 알았지? 예. 흐트러진 책장 요런 거 하고요. 특별하게 탁 부러진 거는 요렇게밖에 없어요. 아까처럼 요렇게 발판, 요 발판이 동그라미로 되어 있다는 거, 그거 외에는 확 뚜렷하게 뭐 차이는 발판 종류, 그리고 이렇게 문도 약간 좀 디테일하게 이렇게 표시해 놨긴 해놨어요. 그런데 굳이 그렇게까지는 이렇게 확 눈에 보이는 거 없고 이쁘죠? 침대. <clears throat> 침대입니다. 침대가 여기 올라와 있죠? 이런 식으로. 예. 요 Resource Pack의 종류는 뭐냐? 일단 무기를 볼게요. 무기가 참 좋아요. 요 무기 한번 볼게요. 요 무기 봐요. 요 무기 봐요. 지링 지링 불이 예, 하기 나름이에요. Resource Pack이라는 말도 되고 Text Pack이라는 말이 다 돼요. Text Pack이라는 말은 블록만 바꾸는 걸 보고 Text Pack이라고 얘기해요. 이런 블록만. 근데 Resource Pack이라 그래가지고 Resource Pack이고 다 바꾸는 거예요. 사운드, 이제 inventory, 이런 inventory, 사운드, inventory, 그리고 이런 블럭 싹 다 바꾸는 거 보고 Resource Pack이랍니다. 예, 전기 맞아요. 옛날 Resource Pack이라 그랬는데 요즘 사운드를 더 집어넣고 저런 아이템 창을 수정을 해가지고 만들어 놓아서 전체 통합적으로 만들어 놓은 게 Resource Pack이라고 합니다. 예, 방금 또 소개해드린 것은 스파이더맨 3D라고 하는 Resource Pack이고요. 이건 스파이더맨이라고 하는 닉네임을 가지고 계신 분이 만들어 놓은 texture pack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주로 보셔야 될 부분은 이런 금이 잘 만들어졌어요. 이걸 보시면 됩니다.